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이번엔 또 뭐죠?
열두 가지 또 하나.
아, 뭐 이렇게 많아.
아, 또 열두 가지예요?
그리, 그리스도 십이 제자.
일단 제우스 밑에 애들 얘기하는 거죠?
<laughs> 제우스요?
제우스 따까리들.
그거는 십이, 십이신, 그리, 올림푸스 십이신이고.
그리스에 십이 제자가 있어요?
그리스도 십이 제자.
아, 그리스도.
아, 이거는
그리스도.
이거 너무 쉽- 다윗.
안 맞아요.
다윗이 제자가 아니었나?
다윗은 제자가 아니에요.
요한, 베드로.
베드로, 야고보,
네.
너 성경 너 교회 다녔어? 아, 진짜?
아, 그럼 안 돼. 패스.
아, 다 알겠네.
다 아는지 한번 해볼까요?
네?
다 한번 해보죠.
다 아는지 해볼까요?
어.
가룟 유다.
유다, 유다 알지? 유다 배신자.
유다.
네.
배신자.
유다. 끝이에요?
네?
야, 이거 너 이거 보면 큰일 난다. 난 크리스천 끊은 지 오래돼가지고. 마태, 마태, 마태.
배, 배, 마태 맞아요.
누가?
오,
다윗, 유다, 골리앗? 아, 아니야, 골리앗. 다윗, 유다?
다윗 아니라니까요?
아, 아니라고요?
예. 네.
야고보, 유다, 베드로, 마태, 누가. 다섯 명.
누가는 아니에요.
누가 아니에요?
뭐야, 맞다고 하는데.
예.
네 명밖에 안 들어?
지금 베드로, 요한, 마태, 야고보, 유다 이렇게 다섯 명 했어요.
요한이 두 명 아니에요?
아니요? 두 명인 건 있어요. 이름이 두 개인 거.
그죠? 야고보가 두 명이었나?
네, 야고보가 두 명이에요.
그러면 여섯 명이네, 나왔죠?
하나. 네.
여섯 명 나왔고, 야고보 두 명.
힌트 하나 드리면 축구 선수 중에 이 사람 이름이 있습니다.
아, 또 시작이네, 또 시작이야.
<laughs> 축구 선수 중에 이 사람 이름이 있어요.
유럽 선수죠?
유럽 선수.
사비,
<laughs>
긱스, 메시,
아니에요.
호나우딩요? 아, 뭐야? 아, 요한, 요한 크루이프. 아, 저 뿌띠? <laughs> 몇 글자야?
음,
그만 알려주세요.
세 글자.
시몬, 시몬.
성 말고 이름이에요. 이름.
시몬 들어가요, 시몬?
시몬이 있어요.
아, 시몬이요. 시몬이 있어요.
어, 시몬까지. 진짜 유명한 사람이에요.
네. 한 사람은 득점왕을 했었고요.
세브첸코. 와, 세브첸코 성, 성이 뭐야? 아, 세브첸코? <laughs> 뭐야? 세바에, 세바에,
또 한 선수는 스페인 선수예요.
세바, 세브첸코,
스포츠의 강, 강점.
야, 이거 완전 생각이 안 나네.
세바, 아, 갑자기 생각이 안 나서 그래요.
아니, 맨날 생각이 안 나요.
세브첸코의 이름이 뭐지? 안드레? 안드레, 안드레, 안드레!
안드레, 안드레, 안드레까지.
그리고 다음 사람 스페인 안드레 이니에스타?
이니에스타.
아, 안드레.
안드레.
그럼 몇 명?
이니에스타가 있다고요?
아니,
아니 아니. 와, 이거는 진짜 나도 완전 처음 듣는 건데. 난, 난 크리스천이 아니야.
세 명 남은 거죠?
네.
그 중에 가장 들어봤을 것 같은 이름.
이게 완전 똑같은 이름은 아닌데 거의 흡사한 이름이 축구 선수 있어요.
아, 있어요?
왜 이렇게 많아? 또 유럽 선수잖아, 어차피. 이쪽 유럽이니까.
어...
그러면 그 선수가 누군지는 알려주세요. 그래도 못 맞출 거 아니야. 비슷하니까.
어, 바, 거의 맞을걸요?
아, 그래요?
아, 바울, 바울.
라울!
바울.
아, 바울!
바울 없는,
사도 바울!
바울 없어요?
없는데요?
아,
그 동방박사 발락.
독일 축구 선수. 그 성, 그 사람 성은 한 글자, 한 글자.
칸. 몽? <laughs> 뭐, 뭐, 한 글자 축구 선수가 뭐죠?
수비수. 다 줬다.
은퇴? 은퇴했어?
근데 키가 작아요.
독일의 키가 작은 전설적인 선수? 징.
자음 하나만.
<laughs>
자음 하나만 알려주세요.
자음 하나, 리을, 성에, 성에.
리을? 르. 릴, 릴, 릴. 레. 시얼레, 시얼레?
<laughs> 그럼 시원해.
뭐야? <laughs> 리을자가 한 글자라고요? 롤? 랄?
어?
렐? 를, 를, 를. 뭐야? 랄, 랄, 랄?
어.
뭐야? 렐, 렐, 렐. 롤, 를, 릴.
로.
뭐가 있냐고? 리을로, 로.
로.
랄레스 조금만 변형해봐. 랄에서
랄은 잠깐만.
랑.
널.
나왔었어 방금 성우한테서.
랑, 랑.
락.
락. 더락. <laughs> 란.
락.
거의 다 왔다.
아, 람.
락. 란.
필립, 필립, 필립.
필립이랑 거의 비슷해요.
필립이랑 비슷한 이름이 있대.
필립이랑 빌립.
빌립, 빌립. 와.
자, 두 명 남았어요.
네. 그러니까
이번에 자음 힌트 한번 주세요. 첫 번째 그 힌트의 자음.
비읍.
비읍, 바드, 바트, 신바트?
첫 글자인데, 첫 글자인데.
<laughs> 아, 첫 글자. 몇 글자인지나.
네 글자.
네 글자예요?
바그.
빌레몬서?
에?
빌레몬서?
아닌데요?
빌립몬서?
아닌데요?
빌립몬서?
뭐, 왜 이렇게 되게 뭐 전문가야.
뭐야?
너무 그럴싸하게 오답을 만들어. 바그다드. 비슷하죠?
첫 글자 맞았어요.
바,
바? 바자 바자가 있어요?
바, 바, 바로스타? 바리스타? 바고르요?
바.
바그라드?
야.
뭐?
자, 비읍, 디귿, 리을, 미음.
바도로마? 발도라마?
유.
발다라마? 발다라마? 발데라마!
그 전, 그 전.
바도로마!
거, 와, 이 진짜 대박인데?
아 진짜? 아 나 비슷하다고? 발데!
너 뭐라 그랬죠? 잠깐 써놓을게요.
발데로마. 발데로마. 맞아요?
거의, 거의.
여기서 거의 맞다고? 바데로마? 바도로마.
지금 저기에서 두 글자 맞아요.
이야기를 막 뱉어보면은 브레인스토밍 하듯이 막 던져 토해내면은 그 중에 하나 걸려.
그 중에 하나.
근데 저런
발음하면.
아.
발음이 되게 비슷해요.
바데로마, 바데로, 바데로, 바데로마, 바데로모, 바데로모.
와. 아, 야, 이렇게 하죠.
아니야? 아니라고?
큰일 났네.
비슷해? 비슷해?
비슷해, 비슷해.
바데로모, 로모, 로모, 로모.
지금 이거를 그렇게 발음할 수 있을 것 같아.
바데로미오.
아,
<laughs> 바드로모 바드로미 바드로모 바드리모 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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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달로모. 아니, 아니 뭐야?
야, 이거 금방 끝날 금방 끝날 줄 알았는데 이렇게 오래 간다고 이거?
아니
큰일 났네.
어, 졸라 웃기네.
크리스천인데 이
와.
파, 바, 바드 바드
잠깐만.
어, 아니야.
바드 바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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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드 바드 바두 바두 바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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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도로모 바도로망 바도로마 바도로 바도 바도로 바도로 바도 바도로망.
바드 바도. 어. 바.
어, 너무 웃겼다.
와, 뭐지? 에?
바 바돌로매?
정답.
어?
맞아요?
바돌로메?
바돌로매.
바돌로메라는
언젠가 한번 들어본 것 같아요.
아이 또 들어봤다네. 바돌로메, 야, 이 정도 자음 나와서 바돌로메는 맞춰야지.
이야.
크리스천.
마지막 세 글자예요. 비슷한 이름의 <laughs> 우리나라 항구가 있어요. 항구.
항구요? 군산항. 다대포.
항구는 항이 있어. 항.
끝자가 항이라는 거네 그럼.
네.
아니 유럽 선수, 유럽 제자 이름 끝자가 항이에요?
항이 있다고요?
아니, 항은 빼고.
아, 항 빼고 항.
우리나라에 진짜 이 이름에 비슷한 항이 있어. 해수욕장.
몽돌?
해운대.
몽돌?
해운대.
근데 답 나왔었는데.
어?
예?
다대포.
다대포.
다대포?
<laughs>
항?
다대포라고요?
다대포는 아니고 다대포라.
아, 다대 여기 비슷하다고?
예.
다대호. 바레호.
다메!
바레호. 다대호?
다메오, 다메오. 다대오.
아, 이거 내가 맞춰.
다대오.
다대호?
다대오.
와.
아, 오, 다대호. 아, 우리가 알려주면 굉장히 유익할 것 같아요.
아.
아, 재밌습니다. 열, 십이 제자. 아니, 왜, 왜 이렇게 근데 옛날이든 최신이든 최근 우리 현대든 이 십이라는 숫자가 너무 많네요.
다대오. 다대오, 다대오. 그러네요. 어.
달 때문에 그렇지 않을까요?
아, 열두 명이 가장 안정적인 멤버 구성이에요, 사실.
아. 그리고 축구도 그렇잖아요. 그죠?
열한 명이죠.
열한 명이잖아요.